아, 네, 안녕하세요. 정보처리기능사필기 강사 한다맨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어, 도스 유닉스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 보면 됩니다. 자, 이 정보처리기능사필기 같은 경우는 출제됐던 문제가 그대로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어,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네, 일 번. 어, 컴퓨터 부팅 시에 반드시 필요한 도스의 시스템 파일. 시스템 파일은 도, 부팅할 때 꼭 있어야 되는 파일을 말합니다. 아이오시스, 엠에스도스 sys, command com 요렇게가 있었어요. 나번입니다. 입출력 관리하고 그냥 관리 관리 관리란 말 들어가고 어, 이 두 개는 숨겨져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내부 명령어를 포함하고 있고요. 명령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도스에서 단편화되어 있는 파일의 저장 상태를 최적화하여 단편화, 조각이 나 있다는 뜻입니다. 단편화되어 있는 거를 최적화해서 디스크의 작동 효율을 높이는 명령이 뭐니? defrag입니다. 삼 번입니다. 조각 모음, 디스크 조각 모음이 영어로 defrag입니다. 자, 얘는 어, 디스크 검사네요. 검사, 체크 디스크죠. 자, 이건 비교한다는 얘기입니다. 뭐 크기를 비교한다는 얘기고요. 네, 디스크 카피, 디스크끼리 복사한다는 얘기입니다. 나오지 않습니다. 삼 번입니다. 도스에서 파일명만 입력하면 실행 가능한 실행 파일 확장자가 아닌 것은, 예, 설명드렸었어요. bat, 배치 처리, 배치 파일이죠. 그죠? com, exe가 있었다고. 자, 얘는 시스템 파일입니다. 네. 다음 사 번입니다. 도스에서요, 에이비씨 점 dat 파일을 숨겨진 파일로 만든다. 숨겨진 게 H고요. 속성이요. 만드는 게 더하기였어요. 그러면 에이비씨 점 dat 왼쪽에 더하기 H만 찾으면 됩니다. 읽기 속성을 주는, 아니, 숨김 속성을 주는 거, 숨김 속성을 해제하는 거, 읽기 속성을 주고 읽기 속성을 해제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가번이 답입니다. 다음 오 번입니다. 자, 유닉스 시스템에서 쉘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걸 물었습니다. 자, 쉘이라는 게 명령 해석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명령 해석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프로세서 제어 및 통신 시스템을 관리, 이 관리라는 말 들어가면 우리 커널이었어요. 음, 커널이었고요. 아, 나번이 답이네요. 명령 해독기라고 돼 있네요. 이 관리, 유닉스의 핵심 부분, 관리 다 커널입니다. 네, 육 번입니다. 도스에서요, 카피 명령어의 기능이 아닌 걸 물었어요. copycon. 이거 지난 도스 시간에 제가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가번은 맞는 말이에요. 알 거예요. 두 개를 하나의 파일로 묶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두 개의 파일을 묶어서 하나로 복사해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안 배웠던 겁니다. 그래도 있다고 외우시면 됩니다.
파일이 바르게 작성되었는지를 확인하는 명령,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복사하는 건데 파일이 바르게 작성됐는지 어떻게 압니까? 말이 안 됩니다. 다번입니다. 자, 요 문제는 요점 정리에 없던 문제입니다. 예, 없던 내용들이 좀 있네요. 지정한 곳에 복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 칠 번입니다. 유닉스에서 엘에스, 리스트죠. 리스트, 리스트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어, 사용한 결과인데요. 이 파일에 그룹 사용자에게 허용되지 않은 걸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뭔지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고요. 얘가 중요합니다. 끝에서부터 세 개씩 딱딱 끊어요. 딱딱 끊어요. 이렇게 끊어요. 그러면 여기가 비회원이고요. 여기가 그룹이고요. 여기가 소유자를 말합니다. 순서는 알더블유엑스예요. R이 읽기예요. R이 읽기, W 쓰기, 실행, X가 됩니다. 근데 W 부분이 금지가 돼 있죠. 그죠? W가 금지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쓰기가 금지돼 있구나. 라번이 답입니다. 우리 애들은요, 점검을 찍어요. 점검을. 점검이라는 권한은 없습니다. 점검 권한 없어요. 이거는 허용되지 않은, 물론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읽기, 쓰기, 실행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는데 얘를 찍으면 안 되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네, 팔 번 문제입니다. 도스에서 외부 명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겁니다. 외부 명령, 독립된 파일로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dir 명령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어, 아이콘으로 존재를 한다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가번이 되겠네요. 가번입니다. 자, 얘네는 전부 다 내부 명령어예요. 내부. 내부 명령입니다. 자, 구 번입니다. 도스에서 autoexec 점 bat, 자, 자동 실행 배치 파일이라고 합니다. 옳지 않은 거를 묻고 있습니다. 자, 옳지 않은 거예요. 일반 배치 파일에서 사용하는 각종 명령어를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주 사용되는 일련의 명령어를 한 그룹으로 묶은 것으로 일괄 처리 파일이라고 한다. 맞죠? 네, 일괄 처리 맞습니다. 배치 파일의 특수한 형태인데 컴퓨터가 부팅 시, 그렇죠? 부팅 시에 실행된다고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라번, 부팅 가능한 하드디스크의 어느 디렉토리에 존재하더라도가 아닙니다. 반드시 루트 디렉토리에 있어야 돼요. 루트 디렉토리 C 땡땡에 있어야 돼요. C 땡땡에. 그러니까 라번입니다. 다음 십 번. 도스에서 파일의 이름을 알파벳 순서로 order by네요. 그죠? 오엔이네요. 이름순 정렬이었습니다. 크기순, 그죠? 날짜순 뭐 이런 거 같아요. 그죠? 이거는 그냥 뭐 그 어, 디렉토리랑 뭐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예, 그냥 이름순으로 정렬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순서를요. 다음 십일 번입니다.
어, 도스에서 특정 파일에 속성을 주는 명령이 attrib이었습니다. 가번입니다. 모레가 필터 명령이었죠. 화면 단위로 보, 보는 그런 명령이었고요. defrag가 단편화 제거하는 조각 모음이었습니다. fdisk는 파티션 분할하는 명령어였어요. 네, 됐죠? 다음 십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유닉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 대부분 C 언어로 되어 있고요. 대화식이고요. 네트워크가 풍부합니다. Standalone 절대 아니라 했어요. 절대 아니라고. 다중사용자거든요. 혼자 서 있대요. 혼자 서 있다는 얘기가 뭐예요? 자기 혼자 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아닙니다. 다중사용자입니다. 자, 이건 교재에 있었던 그대로 된 문제입니다. 다음 십삼 번입니다. 도스에서 파티션을 설정합니다. 파티션을 설정하는 명령이 뭐게? 자, fdisk죠. 네. 네, 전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고요. 포맷 초기화시키는 거죠. 음, 나누는 거죠. 그죠? 트랙과 섹터를 나누는 divide란 말 들어가면 또 이거가 될 수 있습니다. 전산 영어에서요. 다음 십사 번입니다. 유닉스에서 명령어 옳지 않은 걸 물었습니다. cd, change directory죠. 디렉토리 위치 바꾸는 명령이고요. 파일 복사는 씨피예요. 씨피입니다. 가번이 답이네요. 파일 삭제. 아, 그럼 얘네가 맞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맞는 것들은 좀 외워놓으시면 돼요. 피에스. 그죠? 다 설명드렸던 겁니다. 다음 십오 번 필터 명령이에요. 그죠? 이 필터 기호라 그랬었고요. 정렬하래요. 이름순으로. 그죠? 이름순 정렬입니다. 그래서 답은 나번이 됩니다. 됐죠? 네, 다음 거요. 네, 십육 번 문제입니다. 도스에서 필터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가 아닌 것, 필터 명령어가 아닌 걸 묻고 있네요. sort, more, find가 있었어요. sort, more, 그럼 expand가 아니네요. 화면 단위로 보여줘, 문자열 검색, 이름순 정렬, 예, 됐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에이비씨로 시작하는 모든 파일, 에이비씨로 시작하는 모든 파일을 복사나 삭제한대요. 그러면 모든 걸 대신하는 게 별표였어요. 그러니까 에이비씨 별표점 별표 사 번이 됩니다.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얘는 에이비씨로 시작하는 네 글자짜리 확장자는 또 한 글자짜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그죠? 글자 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다음 십팔 번 문제입니다. 도스의 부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묻고 있습니다. 원부팅은 아, 그렇죠. 컨트롤 Alt Delete 누르면 어, 껐다 켜진다 그랬었어요. 옛날에는. 콜드 부팅은 냉정하게 전원을 이용하는 거였고요. 부팅 절차는 글자 개수만큼, 아, 두 글자, 다섯 글자, 여섯 글자, 아, 일곱 글자, 아, 여덟 글자구나. 아, 맞네. 그럼 맞는 거예요. 도스 프로그램을 컴퓨터의 주기억 장치입니다. 주기억 장치에 적재합니다. 라번입니다. 네. 십구 번입니다. 도스에서 dir 명령으로 찾아볼 수 없는 숨김 속성의 시스템 파일. 뭐가 있었죠? 시스템 파일, 아이오시스, 엠에스도스, 엠에스도스시스, command com이 있습니다. 네, 그중에 숨겨져 있는 게 네, 두 개죠. 다번입니다. 시스템 파일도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죠? 찍을 이유가 없어요.
다음 이십 번입니다. 유닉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파일 시스템은 계층적 트리 구조, 네, 계층적 디렉토리 맞습니다. 호환성이 좋습니다. 시분할 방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분할이 돼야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거든요. 시스템 구조는 하드웨어, 아, 순서가 두 개가 바뀌었네요. 하드웨어, 커널, 그 다음 쉘, 그 다음 유틸리티 또는 사용자 이렇게 있습니다. 라번이네요. 다음 이십일 번입니다. 도스에서 특정한 디렉토리 내에 모든 파일 및, 이 말이 중요하죠. 하부 디렉토리까지 복사해준다. 아우, 디렉토리를 복사한대요. 파일 복사면 카피인데, 그죠? 이거, 이거 보고 또 얘 찍는 애들이 분명히 있어요. 또, 아, 애들이 아니고 학생들이요. 네. 얘가 답이죠, 뭐. 네, 얘는 필터 명령이었고요. 예, 파티션 분할하는 명령이었습니다. 다음 이십이 번입니다. 도스에서 어, delete 명령 할 때 삭제 전에 삭제 여부, 그때 한번 보여드렸죠? 도스 하면 보여드렸어요. 삭제를 할 때 그냥 지우면 아무런 메시지가 뜨지 않습니다. 그럼 그냥 지워져 버려요. 경고도 안 뜹니다. 그래서 경고를 보여주는 게 P입니다. P. 함부로 지우면, 지우면 P 본다? 네, P. 네, 그럼 yes와 no 얘가 나옵니다. 네, 다가 됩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도스를 부팅할 때 반드시 필요한 시스템 파일이 아닌 거 정말 자주 나오죠. 그죠? 얘 아니잖아요. 아이오, 엠에스도스, command가 있었어요. 두 개 숨겨져 있었고요. 다음 이십사 번입니다. 아스키 코드로 작성, 아스키 코드로 작성된 파일의 내용을 확인한다. 아스키 텍스트거든요. 메모장이 아스키 코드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스키 코드로 작성된 파일의 내용을 출력한다. 타입이었습니다. 타입. 알디는 빈 디렉토리 삭제, 패스는 경로 설정, 씨디는 디렉토리 위치 변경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다음 거 볼게요. 네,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유닉스에서 로그아웃 명령어가 아닌 거, 얘도 교재 있었죠? 자, 얘입니다. 얘는 프로그램 종료입니다. 유닉스 프로그램 종료할 때 쓰는 명령입니다. 자, 이십육 번입니다. 읽기 속성을 만든대요. 읽기면 R이고 속성을 지정한다 더하기죠. 더하기 R을 찾으면 됩니다. 가번이죠. 자, 이런 거 없잖아요. 이런 거 없어요. 그죠? 자, 숨김 속성 만드는 거였습니다. 다음 이십칠 번입니다. 현재 등록된, 현재 등록된 친구 등록한 애들이 몇 명이지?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구부리죠. 그죠? 구부리면서 세잖아요. 그죠? 핑거입니다. 핑거. 얘는 파일 복사, 네트워크 상태 검사, 목록 보기. 네. 이십팔 번입니다. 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주기억장치에 상주하면서 관리, 관리, 관리. 자, 얘가 뭐였죠? 커널이었습니다. 커널. 옳지 않은 건 가겠네요. 얘는 다 맞다는 얘기니까 외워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십구 번. 현재의 작업 디렉토리. 자, 유닉스의 특징이 현재 내가 어떤 디렉토리 안에 있는지를 모른다 그랬어요. 그냥 프롬프트밖에 안 보인다 그랬단 말이에요. 프롬프트는 어, 얘도 있고요. 뭐 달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보여주려면 피더블유디가 필요합니다.
처음 봤어요. 접속한 사용자 정보, change directory 위치 정보, 디렉토리 위치 정보입니다. 위치 변경. 예. 다음 삼십 번입니다. config sys 파일과 자동 실행 배치 파일의 수행을 사용자가 선택하여 실행하고자 할 때 function key가 뭐냐? 네, 에프오입니다. 외우시면 됩니다. 문제랑 답만 외우시면 됩니다. 아주 가끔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봐두세요. 삼십일 번입니다. 도스에서 별도의 실행 파일이 존재하지 않고 command com이 메모리에 상주하고 있을 경우에 별도로 독립된 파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런 명령어, command com 안에 들어갔다는 명령어 뭐였죠? 예, 내부 명령어입니다. 라번입니다. 삼십이 번입니다. 도스에서 현재의 백업 디스크에 있는 파일들을 지우지 않고 새로운 백업 파일을 추가한다. add, 더한다는 얘기죠. 라번입니다. 한 번도 배우지 않았어요. 한 번도 배우지 않았어요. 자, 문제랑 답만 외우시면 됩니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삼십삼 번입니다. 디렉토리를 만든대요. 엠디. 네. 얘는 파일 삭제, 얘는 이름 변경, 얘는 파일 복사입니다. 삼십사 번입니다. 필터 명령 중에 어, 문자열을 검색합니다. 문자열 sort more find가 있었어요. sort more find. 아, 함정을 나름대로 팠죠. 그죠? 서치라는 걸 넣었어요. 함정에 폭 빠지는 애들이 많습니다. find입니다. 네, 또 다음 겁니다. 네, 삼십오 번 문제입니다. 도스에서 외부 명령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또 물었어요. 아예 중복되죠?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네, 가번입니다. 독립된 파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얘는 내부 명령어에 대한 설명이고요. 삼십육 번입니다. 도스에서 디스크의 상태를 점검, 디스크 검사한다는 얘기죠? 네, 체크 디스크입니다. 초기화시키는 명령, deltree. 아, 이가 빠졌네요. deltree. 네, 하위 디렉토리를 지워버리는 그런 거죠. 프롬프트, 어, 이게 왜 여기 있어? 어, 이거 실수했네요. 네, 프롬프트, 내부 명령어입니다. 삼십칠 번. 유닉스에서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삭제한다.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삭제한다는 말이 나오거나 한 줄 전체를 삭제한다 그러면 킬이죠. 예, 킬입니다. 나번입니다. 네, 다음요. 삼십팔 번. 현재 사용 중인 도스의 버전, 버전이래요. 그러면 브이이알입니다. 얘는 화면 지우기, 얘는 목록 보기, 파일 삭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삼십구 번입니다. 도스에서 시스템 부팅 시 반드시 필요한 파일이 아닌 걸 물었어요. 시스템 파일이 아닌 걸 찾으래요. 그럼 얘잖아요. 그죠? 얼마나 많이 나왔겠어요. 그죠? 많이 나온 거예요. 다음 사십 번입니다. dir 명령은 디렉토리의 파일 등에 대한 정보를 표시해주는 명령인데 이 명령의 옵션 중에 하위 디렉토리까지 다 보여줘.
서브라 해서 서브, 그래서 S입니다. 자, 얘는 한 화면씩, 한 화면씩 보여주고, 얘는 한 화면에 가장 많이 보일 수 있도록 다섯 열인가요? 네, 다섯 열씩 보여줘. 이런 뜻입니다. 얘는 그냥 숨긴 것까지 그냥 다 보여달라는 그런 말이 됩니다. 네, 얘입니다. 얘예요. 됐습니다. 네, 기출문제 풀어봤는데요. 예, 문제들이 다 비슷한, 비슷합니다. 그죠? 아, 비슷한 게 아니고 나오던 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